이제 대조 분석법이에요. 대조 분석법. 음. 이건 뭐냐면 A와 B 두 가지 경험에 대해서 이 하위 양식들을 파악을 해서 아까 제가 이제 간장과 커피를 설명드렸거든. 이 하위 양식을 서로 대조하면 같은 것이 있고 다른 것이 있다. 그럼 무엇이 같고 무엇이 다른가를 비교해서 분석하는 걸 대조 분석법이라고 한다. 아주 간단한 거예요. 비교 수정법은 뭐냐면 그럼 대조 분석을 통해서 커피와 간장의 하위 양식에 차이 나는 부분이 있다 했거든. 그럼 그 세 가지를 간장의 하위 양식을 커피의 하위 양식에다 집어넣어 버리면 우리는 간, 어, 커피를 보면서도 느낌은 뭐가 들까요? 간장에 대한 느낌이 든다. 그게 만약에 더 충격적으로 넣으려면 간장이 아니고 하수구, 거기에 지가 빠져가지고 누가 구, 오바이트를 한 그 물, 시커먼 그 물 말이에요. 그 건더기도 있고 그 물이, 물이, 물에 대한 하위 양식을 만약에 오염된 그 하수구 물에 대한 하위 양식을 만들면 어떨까요? 올올로 가지 않을까요? 간장보다도 더 심해진다 이 말입니다. 근데 우리 간장도 먹어보면 짜가지고 어 이렇게 하거든. 그래서 요걸 바꾸는 걸 요걸 뭐냐면 비교, 비교해서 뭐 한다? 바꾼다 해서 비교 수정법이라고 합니다. 비교 수정법. 그 다음에 이제 휙 기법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이렇게 휙 소리 난다 해서 휙 기법이에요. 이거는 뭐냐면, 어, 요런, 요런 사각의 어떤 도화지나, 어, 요게 앞에, 어, 판에다가, 어, 내가, 내가 원하는, 원하는 어떤 행동, 원하는 어떤 상태를 그, 이렇게, 어, 사각이 돼 있으면 사각요 모서리에다가 흑백으로 조그맣게 점을 찍어 놓는 거예요. 근데 여기는 현재 문제 행동, 이걸 칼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문제 행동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힘들거든. 이거를 한순간에 확 바꿔버린다는 겁니다. 어떻게 바꾸느냐면 휙 하고 박수를 치면서 휙 하는 순간에 이 칼라가 순간적으로 이 흑백이 칼라로 변하면서 확 덮어버리는 거예요.
확 덮어버린 거. 이걸 계속 반복시키는 거예요. 그러면 문제가 됐던 원래 이 칼라가 강하게 있었는데 흑백의 이 내 원하는 상태가 순간적으로 칼라로 변하면서 확 확대되는 그림이 계속 만들어져 버리면 우리 뇌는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여 버려요. 사실로 받아들이게 되니까 현재의 내 상태가 어떻게 되어버릴까요? 바뀌어버린다 이 말이에요. 그걸 우리는 휘기법이라고 합니다. 이거는 일단 이해만 하자고요.
아, 네.
네. 그 다음에 어, 분리기법이에요. 실습은 나중에 따로 또 하면 되니까. 내 집에 불이 나면 나는 어떻게 되나요? 안절부절 못하겠죠.
네.
근데 강 건너 불은, 강 건너 불은 구경해야지. 네. 내가 운전하다가 사고 나면은 난리 나는 거예요. 근데 다른 사람이 이제 사고 난 그 장면 보면 우리는 뭐라고 하나요? 거기에 막 앞에 차가 밀려가지고 그 구경한다고 차가 안 가잖아요. 그럼 뒤에서 막 욕합니다. 빨리 가지 뭘 구경하냐고. 그러면 본인도 지나갈 때 뭐 하나요? 씩 이렇게 한번 봐요. 이게 뭐냐면, 자, 내가 연합되어 있을 때 그 어떤 문제가 일어난다면 이 문제에서 나는 뭐 하면 빠져나오면 객관적으로 보면 분리되어 버리면 그거에 있어서 벗어나 버린다. 그 순간 하위 양식이 어떻게 된다? 바뀌어 버린다. 분리되는 순간 하위 양식이 바뀝니다. 다음 어, 관점 전환법이에요. 관점은 내 입장에서 보는 걸 일차적 관점이라 그래요. 역지사지로 상대방 입장에서 바라보는 걸 이차적 관점이라 그래요. 그러면 빠져나와서 분리돼서 객관적으로 제삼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것, 이게 이제 삼차적 관점이에요. 내가 여기서 내 입장에서 볼 때는 이건 문제가 되고 심각한 어떤 스트레스를 받는 건데 입장을 바꾸어 버리니까 뭐가 바뀌어 버리나요? 하위 양식이 바뀌어 버린다 말입니다. 그걸, 그걸 빠져나와서 객관적으로 보니까 더 바뀌어 버린다. 어, 우리가 산에 이렇게 올라갈 때 군데군데 이렇게 경치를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걸 전망대라 그래요. 보통 입구에 조금 들어가면 낮은 위치에 전망대가 하나 있어요. 경치 좋은 곳을 보라고. 정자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죠. 자, 거기서 볼 때 나의 하위 양식과 이제 산 중턱까지 올라가서 확 트인 경치를 볼 때 나의 하위 양식이 당연히 다르겠죠.
그런데 꼭대기 정상에 올라가서 내가 보는 그 관점에서 보는 내 하위 양식은 또 달라진다. 아, 결국 우리는 어떠한 포지션, 어떠한 관점을 가지냐에 따라서, 어떠한 차원을 가지냐에 따라서 우리의 하위 양식이 바뀔 수 있다. 하위 양식이 바뀌면 세상 모형이 바뀌고 우리의 마음과 태도, 행동이 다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.